어떤 새끼야?
이 새끼 나가 어.
빨리 하라고. 아.
이 맛이 고스톱.
채팅 칠까?
알려드릴게요. 모르는 사람도 재밌게 칠 수 있어요. 저도 친구한테 배웠어요.
저는 이제 그림 맞추는 정도로만 알고 저는 몰라요.
기본적으로 고스톱은 그림 맞추는 게임이 맞습니다. 얘가 나와 있으면 얘로 따면 되고, 얘가 나와 있으면 얘로 따면 되고, 얘가 나와 있으면 얘로 따면 되고, 그림을 맞추기예요, 기본적으로.
응. 예.
점수 내는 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점수 내는 법은요, 이거 고스톱에서는 3점이 나야 낫다고 하거든요.
예.
이게 그 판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예.
요런 애들 있죠.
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민자 애들. 이런 애들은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10장부터 1점이 돼요.
예. 예.
얘들을 P라고 하는데요.
예.
얘들은 10장까지 모으면 1점이고, 그때부터 11장, 그 뒤에 한 장 따죠. 그럼 2점. 13장 그 다음에 한 장 따면 3점. 그렇게 이제 가산이 되는 거고.
음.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열심히 모아야 돼요.
음.
10장부터 1점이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알아요. 오케이.
10장 이하부터는 점수가 아니라 이겁니다.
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쌍피 아까 말씀드린 거 요거 3개. 얘들은 아까 요 피 2장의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이거 포함 9장 있으면 1점이에요?
그렇죠? 똑똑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알겠습니다.
똑똑해요. 그리고 광, 내가 말씀드린 광이 있죠.
음.
근데 광은 3개를 모으면 3점이 돼요.
음.
광만 3개를 잘 모으면 날 수 있겠죠.
음.
근데 문제는 어떻게든 3개를 이렇게 3개 하면 3점 맞아요.
음. 음.
이렇게 3개 모으면 3점 맞아요.
음.
근데 여기에 비광이 끼잖아요.
음.
비광을 낀 다음에 3개를 모으면 2점이에요.
음. 음.
B는 마이너스 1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광으로 나고 싶다 하면은 최대한 B를 피하고 얘네들로 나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4개여도 3점이에요, 그러면?
아, 4장이면 뭐든 4점이래요.
어, 어, 어.
얘기했고 이제 띠로 나는 법이 있어요. 청단, 홍단 많이 들어봤죠? 요렇게 3개 모으면 3점, 요렇게 모으면 3점이에요. 근데 요걸 네가 3명이서 같이 플레이를 하는데 네가 요거를 다 먹을 수 있게 될까?
음. 안 돼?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보통 이렇게 친구들이랑 칠 때는 내가 청단 하나만, 두 개만 먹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한 명이 나머지 한 명한테 말합니다. 청단 비상. 이런 순간 내 순서가 돌아오기 전에 요것들이 이걸 먹어버려요.
아, 아,
얘가 못 나게 하려고. 얘랑 얘랑 편을 먹고 그런 식으로 굴러가게 되는 거예요.
어, 어, 오케이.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깨져도 괜찮아요. 청단을 누가 하나를 먹었어 그러면 청단 깨졌다 하거든요. 깨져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띠 둘러 있는 거 있죠. 얘네들을 5장만 모으면 1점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요 동물같이 생긴 애들 있잖아요.
예.
얘네들도 아까 쟤들이랑 비슷한데 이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고도리라는 게 있어요. 아싸 고도리 아시죠?
응, 응. 예.
여기 세 발 있죠?
어, 어, 어.
요거 세 개만 모으면 게임 끝나요. 5점 나죠? 내가 고도리에 미친년이에요. 고미년. 고도리에 미친년이에요. 제가 고도리만 모으거든요. 친구들이 알아요.
응,
내가 고도리에 미쳐있다는 걸. 그래서 이제 어떤 고도리 세 개를 먹으면 5점이 나고 얘들 그리고 끝은 5장을 모으면 1점이 되나 봐요.
응, 응,
점수 세는 이 세 개를 아시겠어요?
응. 어, 알겠어요.
네. 요렇게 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중요한 게 있는데 광이 3점에서 광으로 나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 스톱! 한 다음에 얘네들을 봤을 때 이 나머지 두 명이 한 명은 광을 하나라도 먹었고 한 명은 광을 하나도 안 먹었어. 안 먹은 애가 광박이에요.
어,
난 광으로 나왔는데 얘는 광을 하나도 못 먹었으니까. 그럼 얘한테 곱하기 2배로 받을 수 있어요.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어, 어,
근데 내가 피로 났어요. 내가 피로 났는데 한 명은 피가 5장 이상 모았고 한 명은 5장 이하로 모았어요.
어, 어, 어,
그럼 5장 이하로 먹은 애는 피박이에요. 쟤한테도 2배로 털어먹을 수 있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게 있어요. 싸는 건 뭐냐고요? 패가 얘가 깔려 있었고 내가 손에 든 이걸로 먹었어요.
응,
근데 뒤집잖아요. 패 더미 중에. 뒤집었는데 얘가 나온 거야. 그럼 싼 거예요.
음, 음. 아, 그래갖고 이걸 따면은 막 한 장씩 주지 않아?
그쵸? 그래서 나는 당장 못 먹고 이거를 결국에 먹는 사람 있죠.
어,
결국에 먹는 사람한테 피를 한 장씩 줘야 돼.
어,
그리고 쪽이라는 게 있어요. 먹을 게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내는 거죠. 그냥 아무거나 내. 아무거나 낸 다음에 딱 뒤집었을 때 내가 낸 거에 맞춰서 딱 나오잖아요. 그럼 그게 쪽이에요. 그럼 피를 하나씩 받아먹을 수 있어요.
음. 잘 맞았자 이거구나.
네. 먹을 수 있어요.
아, 줄 수 없는 피가 없으면 어떡해요?
못 주는 거예요. 근데 그건 괜찮아요. 그러면은 개이득이죠. 내가 안 줄 수 있으니까. 근데 내가 한 장 갖고 있는데 쌍피예요.
아, 어.
마음에서 피나요.
아, 아, 그러네.
여기 아예 이거랑 다른 그냥 보너스 카드가 있거든요.
음, 음.
걔는 이제 내 손에 들어와 있으면 언제든가 걔는 조커예요, 조커.
음, 예.
게임을 하면서 설명을 듣도록 할게요.
자, 저희는 보시다시피 닉네임 서울화폐꾼으로 저번에 1회 플레이하였습니다.
네.
어떻게 방을 만들까요? 입장을 할까요?
입장해보시죠. 한번 해보자. 입장해보자. 그 다음 만들자. 정말 모르는 놈들하고 한번 붙어보자.
김수용씨, 명객님 입장하셨습니다.
저희는 알겠어요.
근데 저 기억이 안 나요. 네가 먼저 하면 안 될까요? 예, 네가 먼저요, 네가.
나예요? 쟤예요? 저 개 같은 저, 씨. 저 내 고도리를 벌써 망쳤네. 아, 뭐 먹지? 아! 먹을 거 개 많잖아. <laughs> 근데 왜 소리 질러? 홍단을 깨고.
수영아 발릴 준비해라래.
아, 여러분들이. 아, 저.
아, 10점이 나면은 원고던가?
3점이요.
아, 이게 피가 10장이 1점인가요?
10개부터 1점.
아, 어, 너? 어, 대박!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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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뭔지 모르겠지만 가. 아, 또 그새 나 다 잊어버렸다.
피가 내가 1등이니까 해도 될 것 같아.
어, 어.
저 새끼 고도리 비성인데?
아!
아싸 가오리 아니 리 스탑!
아! 고도리를 못 봤어. 아! 오케이.
선머슴! 고스톱 영웅!
가보자. 아씨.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뭐야?
지랄이야! 뒤질라고 저, 씨.
볼게요. 고맙습니다. 아, 저 미친놈인가, 저거?
어떤 새끼야?
이 새끼, 나가, 어어.
빨리 하라고. 아, 개쓰 하고 있네.
이 마시고 스톱.
채팅 칠까?
지.
아.
어쩌라고. 아, 씨, 먹을 거 없잖아. 어차피 내 거네, 근데. 어차피 내 거야. 아, 안 붙어요, 오늘. 아.
어, 너 니가 가져왔네.
오늘 어차피 내 거였어.
어.
스탑!
개 같은 놈들. 나이스. 이렇게 남들이랑 해야 욕하고 재밌어요.
어.
자, 한 판 하세요.
뭐야?
저.
스탑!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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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다섯 판 했는데 한 판도 못 이겼어. 야, 아까 성모승 개다.
기다려. 오케이.
야, 이겨줘, 이겨줘. 하고? <laughs> 이럴 수가. 아, 또 지랄이네.
성격 좋아 보이냐? 고도리 아직이지. 아! 고도리 가보자! 아! 저 개새끼. 아씨.
오!
어? 왜 아직 이렇게 결판이 안, 아! 아!
아!
스톱!
안 돼!
기다려, 기다려. 한 판 더 해볼게. 여자는 못 먹어도 고다. 여자는 못 먹어도 고도리. 상여자 특 고도리 반노림. 아! 저, 씨!
아쭈야!
맛있는 거 디꼈네. 오, 맛있는 거 디꼈네. 쌍피, 쌍피.
아, 가져갔다.
없네. 홍단이 아무도 없는 건 아니지만, 맞다, 퇴.
나이스 쪽 피한장씨
대박.
맞다.
오!
못 먹어도 고!
아, Nothing.
못 나겠네, 내가. 내가 못 나네.
아, 아. <laughs>
괜찮아.
힘들었습니다. 응?
어?
아씨.
흔드는 게 뭐야?
여기 자기 세 개 있다고. 어쩔 TV? 내가 있는데. 오, 나 고해도 이길 것 같아.
또 가자.
너 광 있잖아.
나이스!
내가 좀 쳐.
10점! 야, 이 방 좋다, 이 방 좋다.
봤어?
좋아. 12점. 이게 몇 점이 최대야? 그런 건 없지.
어.
막 몇 점이 되면 자동으로 멈춘다든지.
그런 거 없어. 벌써? 아, 여기 있다. 쌍피스.
오!
벌기 나름이야. 왜냐면 박마다 막 곱하기 2 되고 이러니까. 벌써 없다고 나?
이 마시고 스톱.
어머.
뭐 또 돌았다고? 어, 나 나는데 이거 세 개만 해도 지금?
이 마시고 스톱.
응?
잠깐만.
또 해?
아, 안 나잖아. 그러면 그래도 아직.
까비.
다음 판에 날 피 몇 개만, 아, 피 몇 개 먹으면 날 것 같은데 나. 그러면 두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만이나.
어머! 저 뻥 났다.
헐.
나이스.
잠깐만, 그러면은 내가 얘를 하고
어.
이 마시고
일단 갖고 와.
한 다음에
스톱.
Nice, nice.
이걸 뭐
이거거든.
Nice, nice.
그럼 낫지 나.
내놔.
Nice, nice! 구자를 쌍피로 사용할까요? 야, 구자를 쌍피로 사용한다가 뭐지?
그와
쌍피로 쓰겠니 동물로 쓰겠니를 묻는 거야.
구자가 뭐더라?
그 카드 이름.
구자가 뭐지요?
잠깐만, 나 지금 나 또 낫지요? 광,
해도 되는 거 아니야? 해도 되는 거 아니야?
겁니다.
어.
나이스, 나이스. 개쩐다, 개쩐다.
아따 이거.
미쳤어, 미쳤다.
방 끝나고?
아, 나 날 게 없다, 근데.
귀신이야, 귀신. 여기 있다.
헐, 나 2점 떠야 되지, 그럼.
어! 고도리, 고도리. 아니, 고도리래. 저 셋에.
아이고, 점수 안 나는데.
2점을 따야 된다고?
1점 뺏겨서 나 2점 나야.
홍당.
스톱할까? 스톱해, 스톱해.
스톱! 여러분 감사합니다.
46만. 웬일이야, 웬일이야. 야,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야.
너야, 너!
어떡해. 이거 돼? 이거 돼?
어떤 배를 먹을까요? 고다리, 고다리. 좋아, 좋아.
어, 퀘스트 없어졌네. 아이고, 죄송해요. 퀘스트 못 받았네.
너야, 너. 잠깐 기다려. 피 먹을까, 피. 이거, 이거. 야, 느낌이 좋아, 지금 느낌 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들 다 깔자. 다 먹자. 두 개 한꺼번에 먹자.
아쭈야!
또 먹어, 또 먹어.
이 맛이 고스톱.
그리고 광. 얘 또 먹어도 될 것 같거든?
아쭈야!
또 뭐가 나지? 뭐 먹고 싶어? 광? 광 아니면 이거? 광 하면, 아, 그래. 어차피 광으로 날 일 없으니까 우리. 그래.
얘도 지금 이거랑 되는 거지? 이거. 아! 아, 내 건데.
아무거나 상관없어. 오케이! 기다려. 스톱! 광으로 나오면 끝나는 거야.
Thank you very 감사.
할 수 있겠어? Let's go.
하...
진짜 아무 말 안 해볼게.
이거 왜 두 개씩 붙어있어, 지금?
그렇게 나온 거야, 그냥. 너 해야 된다.
오케이.
패가 그냥 그렇게 깔린 거야. 잘하고 있어요. 청출이가 어람이 되겠어요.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삼광.
어머!
아자, 구아.
저 사람 아니다. 나기는 멀었다. 8. 8점이 나야 되는데. 아, 그럼 오른쪽. 얘는 쌍피잖아. 그럼 나잖아.
응? 뭐가 쌍피야?
어? 쌍피 아니었구나. 너 광으로 난 거였구나. 좆됐다.
헉! 나이스.
이제 스톱해.
Thank you very 감사.
10점!
어머니! 가자.
이번 너무 짜릿하다.
가자, 가자. <laughs> 10점, 10점!
우리 돈 개 많아.
미쳤어, 미쳤어. 10점, 10점.
아.
내 인생에. 오! <laughs> 아, 참겠다, 참겠다.
고돌이 4개 오라. 고돌이 4개 오라. 고돌이 4개 오라. 제발 먹지 마세요. 제발. 고돌이 4개 오라. 고돌이 4개 오라. 고돌이 4개 오라.
아싸 가오리 아니 고도리.
대박.
Stop! Thank you very 감사.
나기가 어려워.
웬일이야. 야, 저거 되는구나.
너무 일찍 나서 근데 그래서 다른 걸로 점수를 내기 어려워가지고 스탑이 맞아.
어. 아.
한번 가자.
야, 저거 뭐냐? 저 멋쟁이 뭐냐?
애기야 가자.
야, 람보르기니 탔다.
애기야 가자.
뭐냐, 이거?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고돌이 건드리면 죽여봐.
<laughs> 배운 거 써먹어야지.
선택해. 야.
<laughs>
존나 매너 없어.
원래 나쁜 짓은 빨리빨리 배우는 거야. 막판, 막판.
할래?
어, 선머슴!
털어먹자.
다시 만났어, 선머슴. 야, 10,000원 차이밖에 안 나. 우리가 더 많아, 돈 지금.
아까 권법으로 간다.
이 맛이 고스톱. 돼지 꿈 꿨단 게.
오케이. 어, 혼돈이 두 개나 있네?
홍단 간다. 홍단으로 난다 나. 나오삼 나오삼.
엄마야.
오!
오케이 말이.
아, 없네.
아 나한테 없고.
아!
아 씨.
안 돼!
치즈 돼지 꿈 꿨단 게.
나 홍단 난다. 제발 목적. 아!
어, 뭔지. <laughs> 아, 끝났다. 아니네. 끝난 줄 알았네. 오!
호호호 홍단.
스탑, 스탑. 어?
구아.
몰라 가봐.
비삼각이다.
아!
내가 이성이 마비가 됐어. 나 무조건 스탑인데. 아.